예, 안녕하세요. 골프닥터 남사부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 잘 보세요. 잘 보시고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왜냐면은 제가 신고 있는 신발이 락포트, 계속 제가 영상 찍으면서 신은 신발인데 락포트라고 역사가 50년 됐어요. 어느 날 인스타를 보고 이 회사의 대표님이 저한테 신발을 하나 보내주셨어요. 정말 감사한 일이죠, 그죠? 그래서 요번 10만이 돌파되면서 저들한테 5쪽을 줬어요. 5쪽, 5컬레. 예, 그래서 제가 신어보니까 제가 260을 신는데 딱 맞아요. 정 사이즈고, 제가 하루 종일 골프화를 신고 다녀요. 왜냐면 편하기 때문에. 다른 신발은 신어보면요, 발바닥 특히 뒤꿈치가 아파요. 그래서 오래 못 신고 필드 갈 때는 신고 대부분 운동화 신고 다녔는데, 이 신발을 제가 받고는 계속 이 신발만 신고 다녀요. 예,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다나식으로 구두 형식으로 나와서 참 모델이 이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뭐랄까 이 에어 쿠션이 좋아요. 잔디에 가면은 정말 이렇게 발바닥 전체에 와닿는 이 체중 이동, 체중의 느낌을 다 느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18홀을 계속 돌아도 발이 한 번도 이렇게 피곤한 적이 없고, 또 이상하게 땀이 한 번도 안 찼어요. 다른 신발은 요즘 아침 시간에 라운드를 돌거나 혹시 야간에 이래 돌면은 조금 습해서 그런지 조금 양말이 조금 앞이 좀 젖고 했는데 땀이 전혀 안 차서, 예, 그리고 냄새도 안 나고, 땀이 안 차니까 냄새도 안 나고. 그래서 이 영상에 댓글 이벤트를 해서 다섯 분, 신발을 직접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5분을 추첨해서 모바일로 교환권을 드려요. 그러면은 전국에 한 20개 정도 넘는 매장이 있더라고요. 웬만한 도시 인근엔 다 있더라고요. 우리 안동 같으면은 신세계 백화점 대구에 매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갖고 직접 교환해서 신으시면 돼요. 직접 신어 보시고, 이게 지금 제가 신은 신발이 40만 원이에요. 40만 원. 오늘 이 영상은 광고가 아닙니다. 락포트 회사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 갖고 5컬레를 선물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많은 분들 드렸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모하고 5분 선정해서 교환권을 모바일로 제가 보내드릴게요. 자, 신발 정말 좋아요. 미국에서는 이 신발이 많은 엄청난 인구가 락포트에 특히 구두로 유명하더라고요. 구두, 신사 구두, 숙녀화 이런 게 유명해요. 그 회사에서 골프화를 이렇게 출시해서 만들었는데 정말 편하더라고요. 정말 마음에 듭니다. 장갑은 808, 신발은 락포트. 제가 그 외에 용품업체, 의류업체 모든 업체에 메일을 보냈어요. 우리 노턴스윙의 남사부가 10만을 돌파했다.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뭐라도 좀 주세요. 앵벌이 했죠, 앵벌이. 왜냐하면 기분 좋잖아요. 여러분들 전부 소비자 입장이잖아요. 저도 소비자고 여러분들 소비자고, 소비자 입장에서 소비자 군단들이 다 많이 모이면 어때요? 뭔가 힘이 생기죠, 그죠? 그래서 앞으로 좋은 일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저는 수익의 일부를 학교에 기부도 하고, 여러분들 선물을 받으면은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좋잖아, 그죠? 스윙은 노턴 스윙으로 또 재미있게 치시고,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많은 분들이 레슨을 다녀가시고 또 질문 내용이 이 백스윙, 사실요, 이 때릴 준비만 되면 다 돼. 때릴 준비. 이 때릴 준비가 제가 맨날 똑같은 얘기 같지만은 이 똑같은 내용을 똑같이 모아는 거예요. 똑같이. 근데 왜 모아나 싶었더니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왜 백스윙을 바로 못 드세요? 자, 제가 이 옆구리에 있다 생각하고 이 오른쪽 귀 쪽으로 왜 이렇게 얼굴이 가려질 정도로 바로 못 드세요? 예, 이렇게 한번 바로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안 맞을 것 같다 그래. 안 맞을 것. 무섭다 그래. 불안하다 그래. 예, 물론 이해합니다. 근데 연습장이자, 그죠? 어차피 골프 공은요 바로 안 갑니다. 예, 어차피 가다가 휘게 돼 있어요. 잘 안 맞게 돼 있어요. 둥글고 딱딱한데 이 단단한 이 헤드와 맞부딪히면은 분명히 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골프 공을 바로 보낸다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반드시 휘어진다 생각하고 IP를 정해서 공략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연습장에서 이걸 가감하게 해보세요. 여기서 뭐 하는데 필드 가서 하겠습니까? 당연히 뭐 하죠, 그죠? 채를 옆구리에 이렇게 끼고 그립을 좀 내려잡고 헤드를요 이렇게 45도로, 예, 오른쪽 귀 쪽으로 봐봐요. 이렇게 오른쪽 귀 쪽으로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오른쪽 귀 쪽으로 이렇게 가감하게 들어서 이쪽 공간을 최대한 물론 의아하겠죠. 노턴 스윙이 세상에 나오고 지금 10만이 7개월 만에 넘었고, 그러면서 골프 역사 200년 동안 앞으로 드는 사람은 없었어요. 앞으로 채를 앞으로 들어라, 이런 스윙은 없었다고. 근데 한번 변화를 줘보세요. 정말 신세계입니다. 신세계. 그게 자, 이 라이 각을 생각하면, 샤프트 각을 생각하면요, 우리가 앞으로 들면은 가만히 있으면 이 각대로 내려와요. 자, 그러면은 이게 밖에서 들어온다고 깎여 맞는다. 자, 이렇게 들면은 때릴 때 깎여 맞는다. 아닙니다. 이 샤프트의 반동은요, 역으로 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샤프트가 이래 휘어져서 때리게 돼 있다고. 그리고 치고 나서 인으로 들어오는 거는 이미 공이 출발됐는 거예요. 물론 힘이 실린 공이 끝에 가서 우측으로 페이드성이 좀 나올 수 있어요. 그지만은 기존에 몸통 스윙, body turn 스윙 한다고 해서 늘 원하는 대로 스트레이트 구질이 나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한쪽 방향 바로 가거나 우측으로 가는 구질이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 중상급자가 되면은 알아요. 그래서 한번 과감하게 시도해 보세요. 제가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자기 스윙에 조금 조금 해서 변화를 줘서 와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바로 빼고 뒤로 빼는 거예요. 근데도 공이 잘 맞는다 그래요. 제가 봐서는 아닌데. 근데 오늘 정말, 자, 이렇게 바로 들어봐요. 그냥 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요. 만세. 실제로 서서 얼굴이 이렇게 빠질 정도로 만세 해보시라고. 만세. 이렇게. 예. 자, 들고 내려칠 때, 이렇게 내려칠 때 보세요. 내려칠 때 여기 가만히 계시. 이게 들고, 자, 들고 내려칠 때 한번 이 채가 공에 도달할 때까지 가만히 계셔 보시라. 이렇게 가만히 계셔. 그러면은 공이 안 맞을 수가 없습니다. 자, 제가 지금, 예, 바로 들어. 이렇게 아주 가파르게 바로 들었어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요, 공이 지금 멋지게 바로 가요. 예, 제가 가만히 있어요. 이 어깨 라인을 흐트리지 않았잖아요. 그죠? 예, 그럼 제자리를 찾아 들어오는 거예요. 예. 자, 여기서 정말 이 18자 이 숫자 쪽으로 제가 바로 드는 거예요. 봐봐요. 이렇게 바로 드는 거예요. 예. 제가 얼굴을 가리면 좋다 그랬잖아요. 얼굴을. 제가 아무리 좋은 내용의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맞춰서 올려도 바로 들지 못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가슴 앞으로 들지 못하면 이 때릴 준비가 안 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랫동안 해보셨잖아요. 그죠? 예. 빨리 변화를 좀 주세요. 예, 이렇게.
가슴 앞으로 바로 들면은 어떤 분은 또 이래요. 들긴 들었어. 근데 또 못 때린 거예요. 왜 안 맞을 것 같다니. 골프공은 어차피 안 맞습니다. 잘 안 맞습니다. 우리 초등학생들이, 저희 아들도 5학년, 5살 때부터 골프를 쳤는데 잘 쳤죠. 예. 근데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애들이요, 드라이버 250씩 때려요. 정말요, 투어 프로 못지않게 거리가 나요. 근데 보면 덩치도 안 커요. 아직 근육도, 예, 다 안 붙었고. 그런데 막 250씩 때려요. 예, 왜 그럴까요? 걔들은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채를, 무거운 이 채를, 예, 위에서 내려치듯이 떨어뜨리는 거예요. 빵 떨어뜨리고 빵 떨어뜨리고 나서 도는 거예요. 이렇게. 예, 우리는 어때요? 성인들은 이 채를 꼭 잡고 있는 거예요. 들 때도 힘으로 올리는 거예요. 내려칠 때도 이 헤드보다는 내 그립 쪽에 내 몸에 힘이 있는 거예요. 내려치고 나니까 막히는 거예요. 예, 시원하게 이게 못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냥 들어서 이게 망치면은 도끼면은 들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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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치듯이, 자, 들어서 내려치듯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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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내려쳐 보세요. 예, 이렇게. 그러니까 애들보다 거리가 안 나는 게 당연히. 예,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걔들은 물론 안 맞으면 또 치면 돼. 아직도 <laughs> 나이가 어리니까 자꾸 치면 돼. 예, 근데 우리는 뭐 시합 나가는 거 아니잖아요. 뭐 큰 내기 걸린 거 아니잖아요. 상금 타러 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 주위에 동반자분들하고 편하게 갔을 때 필드에 가서 한번 과감하게 들고 내려쳐 보세요. 예, 제가 드는 이 각도가 봐봐요. 이 정도로 봐봐요. 이 정도로 들길 원해요. 이 정도. 이 각을 키우세요. 이 각을. 그리고 마음 놓고 내려쳐 보시라고. 마음 놓고 한번 내려쳐 봐요. 마음 놓고 한번 내려쳐 봐요. 예, 재미서 한번 해보세요. 예. 자, 여기서 과감하게 올리는 거예요. 자, 만세. 예. 치면요, 공요 진짜 멋지게 가요. 예, 발사 각도가 아주 바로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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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는 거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들어요. 예, 들고 가슴 앞에, 예, 이렇게 들고 빵 내려쳐요. 자, 이때 상체가 자, 들었어요. 우리가 회전 1도 없이 이렇게 채를 들었어요. 내려치려고. 들었는데 상체가 나가지 말고 상체를 두고 존남의 스윙 받죠. 왼쪽 어깨가 벽이라 생각하고 여기서 봐요. 머리 빼고 머리 빼고, 예, 다 돌아봐요.
자, 들고 머리 빼고 다 돌아보세요. 여기 자, 들고, 자, 들고 머리 빼고 빵 이렇게 돌아보세요. 자, 들고 머리 빼고 땅 이렇게 돌아보세요. 들고 머리 빼고 땅 이렇게. 예. 머리 빼고 땅. 예, 쉽잖아, 그죠? 예, 한번 해보세요. 자, 들고 만세, 머리 빼고 이렇게 돌아보세요. 머리 빼고, 예. 자, 가만히 있고 들고 머리 빼고, 예, 이렇게 돌아보세요. 예. 오버스윙 없습니다. 오버스윙 될 수가 없어요. 예, 안 맞을 수가 없어요. 들고 머리 빼고 머리 빼고. 자, 어깨가 이렇게 턱하고 한 뼘이잖아요. 들고 들어온 어깨만, 당긴 어깨만 나가는 거예요. 채가 이렇게 빠져나갈 때, 목표로 빠져나갈 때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 오른쪽 눈으로 볼 보시고 들어요. 만세. 예, 들어요. 예. 우리 노턴 스윙의 공은요, 왼쪽으로 안 갑니다. 왼쪽으로 갈 수가 없어요. 이 한쪽을 막아놓고 친다. 얼마나 유리한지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예. 그럼 내 공이 절대 이 어깨선 뒤로 안 간다. 그럼요, 페어웨이 전체를 100%를 확보할 수 있어요. 마음 놓고 때릴 수 있어요. 예, 이렇게. 제가 월요일 날 필드 레슨을 갔는데, 예, 그분 둘, 네 분이 앞에서 뒤에서 제가 보라 그랬어요. 직접 있는 그 자리에서 제가 만세를 했어요. 이렇게 만세, 예, 해서 빵 쳤어요. 얼마나 바로 가고 멀리 갔는지, 예, 깜짝 놀라더라고요. 근데 이분들이 그걸 뭐 하는 거예요? 드는데 뭐해서 공 끝까지 봐야 된다 생각에 공의 시선을 못 주니까, 못 대니까 어때? 이 어깨가 처지고 이렇게 들긴 들었는데 이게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또 도는 거예요. 예, 이상한 폼. 후반전 좀 들고 때리셨는데 깜짝 놀라시더라고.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예, 연습이라 생각하고, 골프는 연습이잖아요, 여러분들. 예, 이게 자, 들어요. 예. 이렇게 들어요. 예? 가슴 앞에, 자, 가슴 앞에 들고 땅, 들고 땅, 들고 땅, 들고 땅, 이게 들고 땅, 들고 땅. 예, 이렇게 해보세요. 아이언도 똑같습니다. 예, 아이언도 똑같아요. 자, 만세. 예.
오, 예, 이렇게, 예, 어때요? 들면은, 자, 들면은 공 앞에 스윙은 없어요. 들고 때렸을 때, 자, 내가 들고, 자, 만세해서 탕 때리면은 공은 이미 출발했어요. 출발. 공 앞에 스윙은 없어요. 그 헤드가 빠져나가는 걸 따라 일어서시면 돼요. 목표 쪽으로 보시면 돼요. 예, 공 앞에 스윙 때문에 걱정. 뭐 아웃이면 어떻고 인아웃이면, 여러분들 인아웃으로 들어오는데, in으로 들어오는데, 자, 여기서 바로 빼서 올려서 허리 리드해서 손 뒤로 shallowing해서 이렇게 인사이드로 들어와서, 예? 때리고 적절하게 릴리즈해서 이렇게 피니시 했을 때 정확하게 치셨어요? 정확하게 안 갑니다. in으로 가져와 보세요. 거의 뒷땅이에요. 또 제대로 맞으면 열려요. 릴리즈 그때그때 잘 못합니다. 예, 저도 잘 못해요. 예, 특히요 100m 안에는 정말 가파르게 들어야 돼. 이 100m 안에는 팍 이렇게 들어야 돼. 100m 안에는 완전히 이렇게 들어야 돼. 피칭 밑으로 웨지 같은 거 잡으면요, 정말 이 뒷사람, 옆에 사람이 서 있다 생각하고 이쪽에 사람, 이쪽에 사람이 있으면은 사람이 클럽을 치면 안 돼. 클럽으로 사람을 치면 안 돼요. 이 정도로 들어야 돼. 이 정도로. 완전히. 이 정도로. 그래야 방향이 멋져요. 예. 그거 하셔야 돼요. 그걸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예, 자, 오늘부터 다시 백스윙. 자, 드라이브를 우리가 잘 못 치는 이유, 골프를 잘 못 치는 이유, 바로 들지를 못한다. 채를 들지를 못한다. 채를 들면은 팡, 팡, 팡 이렇게 내려치는데 채를 들지를 못하고 이 몸만 계속 꼬우는 거예요. 몸만. 몸을 꼬아서 풀어주니까 정작 맞춰야 될 부분은 이 헤드 페이스 면인데 이 헤드 페이스 면이 어디 갔는지 모르는 거예요. 어디 갔는지. 내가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내 통제가. 예, 이걸 내가 통제를 해야 되는데, 이걸 갖고, 예, 공을 때리고 해야 되는데, 예, 무조건 바로 들어보세요. 예, 돈 드는 거 아니잖아, 그죠? 예, 바로 들고 바로 쳐보는 거. 예, 멋지잖아. 예? 편안하게 서셔갖고, 예, 바로 들어. 예, 이렇게 바로 드는. 예.
그래. 여러분들 골프 팔자는 마음먹기에 달렸어요. 그래서 오늘 백스윙 다시 도끼라 생각하고 바로 들어요. 바로 들고 바로 때려. 이 제일 기본이에요. 제일 중요하면서 제일 기본이에요. 반드시 한번 해보시고, 이 골프와 락포트 회사 정말 고맙습니다. 808 골프 장갑 우리가 20장 준다길래 100명한테 추첨을 통해서 택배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것도 이렇게 808 회사도 고맙고 우리 그 락포트 회사도 고맙고, 또 아래께 선보인 그 스피드 로프 있죠, 그죠? 로프 못 감고 못 감고 못 감고 못 감고, 그 로프도 회사에서 10개를 주셨어요. 한 개 49,800원인가 10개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 드릴 거예요. 앞으로 더 많은 선물이 생겨도 우리 같이 공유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고 백스윙, 자, 매번 백스윙 제발 좀 이렇게 들어요. 제발 좀 들어요. 제발 좀 이렇게 들어요. 그리고 들었으면 한번 내려쳐요. 한번 빵 이렇게 한번 빵, 시원하게 좀 내려쳐 보세요. 항상 골프닥터 남사부 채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